경산시는 내년에 경산에서 개최되는 제57회 경북도민 체육대회 준비를 위해 범시민 협의체인 대회 조직위원회를 발대하고 체전의 성공 개최를 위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우호도시 체결 10주년을 맞은 중국 인천시 인민정부 대표단이 경산을 찾았습니다. 산업체, 대학 등 지역 주요 시설을 둘러보며 양 도시의 문화를 이해하고 우정을 쌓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고대 압독국과 사적 제516호 경산 임당동, 조영동 고분군의 가치를 조명하기 위한 학술 세미나가 학계 전문가들이 대거 참여한 가운데 열렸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경산시가 제57회 경북도민 체육대회 조직위원회를 발대하고 체전의 성공 개최를 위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도민체전 조직위는 최영조 시장을 조직위원장으로 강수명 시의회 의장, 시도의원, 지역유관 사회단체장, 시민 등 700여 명의 범시민 인사들로 구성됐습니다. 이들은 도민체전과 관련한 자문은 물론 대회 홍보와 자원봉사, 행사 지원 등 도민체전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다양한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한편 제57회 경북도민 체육대회는 내년 4월 19일부터 22일까지 4일간 경산시 일원에서 희망도시 경산에서 하나 되는 경북의 힘이란 주제로 개최됩니다. 시는 지난 2009년에 이어 두 번째로 개최되는 도민체전을 300만 도민의 화합과 4차 산업혁명, 청색 기술산업 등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을 선도하는 경산의 위상을 전 도민에게 널리 알린다는 목표로 대회 준비에 만전을 기하고 있습니다. 국제우호도시 중국 인천시 인민정부 대표단 7명이 26일부터 28일까지 경산을 방문했습니다. 이번 방문은 지난 10월 인천시에서 열린 우호도시 체결 10주년 기념행사에 경산시가 방문한 것에 대한 답방으로 대표단은 경산시의회, 경북 테크노파크, 산업체, 화장품 관련 업체 등 관내 주요 시설을 견학하며 양 도시를 이해하고 우호를 쌓는 기회를 가졌습니다. 특히 대표단에 함께한 인천시의 화장품 대표 기업인 영하미 생활문화미디어 유한공사 관계자들은 대구 한의대를 찾아 양 도시가 추진 중인 화장품 산업의 교류 방안을 협의하기도 했습니다. 경산시와 인천시는 2008년 상호 우호협정을 맺은 이후 공무원 상호 파견, 청소년 상호 방문 등 다방면에서 활발한 교류 활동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교류 활동을 인정받아 양 도시는 2018 중국 국제우호도시 대회에서 우호도시 교류 협력상을 받은 바 있습니다.
경산시는 28일 경산시립박물관 강당에서 압독국 학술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사적 제516호 경산 임당동과 조영동 고분군의 가치를 재조명하기 위한 이번 세미나는 최신 연구 성과로 본 압독국이라는 주제로 다양한 주제 발표와 토론이 진행됐습니다. 계명대학교 사학과 김권구 교수는 한국 고고학에서의 임당 발굴의 의의를 주제로 기조 강연을 했고 문헌사, 고고학 분야 연구자들이 대거 참여해 발표와 토론을 통해 압독국의 고고학적 가치를 조명했습니다. 한편 경산 지역에 위치했던 고대 국가 압독국은 독창적이면서 찬란한 문화를 꽃피운 나라였습니다. 시는 압독국의 풍부한 문화자원을 체계적으로 연구, 전시, 활용할 수 있도록 압독국 유적 전시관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경산시가 보행자의 안전과 재해 위험 사전 예방을 위해 시행한 영대육교 재가설공사가 마무리됐습니다. 영대육교는 지난 2016년 실시한 정밀 점검 용역 결과에서 D등급을 받아 설치된 지 22년 만에 철거되고 연장 121m, 폭 4m 규모의 새로운 모습으로 완공됐습니다. 완공된 육교는 국내에서 보기 드문 121m의 긴 연장과 사각이 없는 유선형의 부드러운 곡선 형태로 시공됐으며 자연과 어우러져 은은한 빛을 연출하는 야간 경관 조명도 설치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경산시립박물관은 30일 수료식을 끝으로 제12기 박물관대학 교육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올해 박물관대학은 경산을 비롯한 한국의 역사와 전통문화를 주제로 전문가들의 이론 강의와 문화유적지 답사로 진행됐습니다. 이청규 영남대학교 교수의 고대 금호강 유역의 문화와 경산, 신용철 양산시립박물관장의 신라의 석탑, 경산의 석탑 등 한국 속 경산의 문화를 살펴보는 다채로운 강좌들이 마련돼 수강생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경산시 공무원 직장협의회는 26일 경산실내체육관에서 직협 회원과 함께하는 윷놀이 한마당 행사를 열었습니다. 이날 본청, 사업소, 읍면동 등 시청 전 부서와 시청 간부, 시의회 의원 등 57개 팀이 참가해 윷놀이를 하며 친목을 쌓았습니다. 또 직협은 실내체육관 외부에 부스를 설치하고 지역 상권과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경산 공설시장에서 주문한 치킨 300여 마리를 참가 회원들에게 제공해 호응을 얻었습니다. 경산 시립합창단의 정기 연주회가 열렸습니다. 인생을 주제로 시민들이 삶을 추억해볼 수 있는 의미 있는 공연이었다고 하는데요. 공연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경산시가 취업 취약계층인 장애인들을 위해 2019년 장애인 일자리 사업 참여자를 모집합니다. 올해는 전일제, 시간제, 복지 일자리 등 105개의 일자리가 마련됩니다. 경산시는 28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제19회 경산시 어린이집 자연사랑 그리기 대회 시상식을 열어 50여 명의 수상자들에게 상을 전달했습니다. 경산 리틀 야구단은 지난 24, 25일 양일간 대구 강변 1야구장에서 열린 2018년 대형 에코 건설배 대구 경북 리틀야구 왕중왕전에서 최종 우승을 차지하며 대구 경북 최고의 자리에 올랐습니다. 겨울비가 그치고 추워지면서 이제는 정말 겨울이 왔음을 실감케 합니다. 날씨는 춥지만 마음은 늘 따뜻한 일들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경산 아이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